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 투자를 하시기에 되게 일관성을 유지하시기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여러 가지 막 이런저런 이슈들 오락가락하게 만드는 거. 그래서 일관되게 이제 한쪽을 바라보면서 굳건하게 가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들은 오락가락 하다가 빠져나가고, 예, 기관들은 점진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 매집이 끝난 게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건 뭐 이거는 지켜보시면 되고, 어쨌건 인내심이 있는 사람들이 아마 크게 먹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도지코인, 뭐 엑스알피도 잘 갔고, 예, 도지도 잘 갔고, 근데 이 와중에 이제 이런 전망이 나왔어요. 기사에. 도지코인 XRP 자금 유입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거는 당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을 얘기하는 거예요. 삼에서 오 달러 가능성이 꽤 큰 돈이죠. 지금 대비해서. 이게 사실 올 초 대비해서도 이제 도지가 꽤나 많이 올라서 아마 일관성 있게, 어, 투자 철학을 유지하셨던 분들은 아마 큰 수익을 거두셨을 거고, 머스크라는 이분, 이분과 이제 트럼프 이분한테 감사. 근데 다수의 대중은 제가 아는 걸로는 엑스알피하고 도지가 됐건 뭐 오락가락 하시다가 이제 큰 기회를 놓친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건 지금까지 잘 버티신 분들은 잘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요 근래 들어서 아마 이런 뉴스가 아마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삼성 현대차도 주목, 전 세계에서 몰려온다. 이 나라 비결이 뭐길래 세계 경제의 중심 떠오른 인도 해가지고 뭐 이런 요즘 들어서 아마 뭐 아프리카, 뭐 인도 이런 얘기, 뭐 중국 관련해서 브릭스 관련해서 아마 얘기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아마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지 세븐 얘기보다 브릭스 얘기가 미디어를 통해서 아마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현물 경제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 그거를 인지하든 인정하지 않든 설계자님이 프레임을 그렇게 쌓아놓은 거고, 공중파 미디어는 어, 지금까지도 이제 지 세븐 뭐 어쩌저쩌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자, 뭐 전 어차피 책에다 다 이미 결과물을 도출했고, 자, 이 판단은 이제 대중들이 내리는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여, 여기서 이제 좀, 예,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마 근데 앞으로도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관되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일관된 방향성, 본질을 흐리지 않으시면 분명히 여러분이 투자하신 코인에서 분명히 이제 비트코인의 수익률만큼 아마 잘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금융감독원 디지털 아이티 부문신설 부원장보 네 명 신규 임명. 이게 가상자산 시장하고 좀 관련이 우회적으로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발표 날이 언제냐면 십 일 날이에요. 예, 금감원은 오는 십 일 조직 개편과 부서장 인사를 발표할 예정이다. 자, 이 날짜를 이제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